대한민국이 사랑하는 넘버원 코인 리플. 우리는 왜 이렇게 리플을 좋아하게 된 걸까요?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리플을 바라보는 제 생각과 해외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 생각에 리플의 가격은 얼마나 갈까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얼마까지 갈까라고 생각하시나요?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기관이나 분석가들의 말에 따르면 7달러, 한화 9,650원 정도 선을 예측하고 있고, 세계적인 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목표가를 5달러 50센트, 한화로 7,600원 정도를 목표가로 제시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7달러를 넘어서 최소 15달러에서 22달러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큰 문제들은 다들 해결된 상태고 이제 일을 낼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이 바라보는 시선도 ETF가 승인이 되면서 기관 자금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면 이전 최고점은 물론 제가 말씀드린 최소 15달러에서 20달러는 충분히 넘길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보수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기관이나 암호화폐 전문 분석가 또는 암호화폐 인플루언서들 또한 같은 시선으로 상승만을 바라보고 있다는 시점에 대해선 모두 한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왜 리플을 좋아할까요? 여러분은 리플을 선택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생각하기론 리플이 처음 한국에 알려졌을 때 가격이 몇백 원 수준으로 엄청 쌌던 걸로 기억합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몇백 원짜리 주식을 동전주라고 부르잖아요. 소액으로 투자한다고 해도 개수에 대한 만족감도 저는 한몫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이유로는 스토리가 좋잖아요. 기술적인 부분도 한몫하고 스위프트 해외 송금 시스템을 대체하겠다 라고 으름장을 딱 내놓기도 했고요. 밈코인들 같은 거 보면 이게 뭔데 가격이 오르냐 이런 생각 드신 적 없으신가요? 그런 코인들과 다르게 기술적으로도 충분한 메리트가 있어서 우리가 이런 리플을 더 좋아하는 거 아닐까요? 그나저나 우리 여러분들은 코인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19년도 10월에 처음 업비트에서 코인을 처음 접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무거나 사놓고 기다렸어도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말이죠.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뭘 사야 할지 아무것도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 가격도 만만한 리플을 처음 샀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미국 게임스탑 사건을 리플로 전 세계에서 힘을 모아가지고 가격을 한번 올려보자 라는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리플을 매수하셨던 분들도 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그때 당시 물렸던 리플을 <laughs> 얼마 전에 탈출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부터 코인 시장에 계속 발을 담고 있어요. 리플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시간이 있었죠. 우리를 희망 고문하고 리또속이라는 말이 괜히 나왔겠냐고요. 이제 간다 이제 간다 하는데 또 주저앉아 버리고, 아, 이 예증의 리플, 이젠 리또속이 아니라 리맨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소송도 마무리가 됐고 남은 건 상승밖에 없다는 걸 다들 느끼고 계실 거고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코인 시장에 있으면서 여러 코인들을 겪어왔어요. 물론 뭐 도지도 겪어봤고 시바이누도 겪어봤고요. 김치코인 그리고 짱깨코인도 다 겪어봤습니다. 차트 공부도 해봤지만 이게 차트가 모든 게 맞는 건 아니라고 많이 느끼기도 했습니다. 저는 주식이나 코인이나 그 금이 됐던 돈을 벌 수 있는 이유는 뭘까 생각해보니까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냥 빨리 사놓고 묵혀놓는 것밖에 없구나. 이게 제일 쉽지만 제일 어려운 거죠. 여러분, 저희는 올라갈 코인을 찾아낼 수 있는 선구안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리플처럼 이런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도 사실 우리 모두에게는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바로 평생 돈 걱정 없이 살고 싶다. 이 질문 말이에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이런 생각 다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우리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너무나 오랜 시간 고민했다고 생각합니다. 월급은 통장을 그냥 스쳐 지나갈 뿐이고 경제적 자유는 TV에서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나오는 일부 특정 사람들 얘기 같죠. 내 인생에도 뭔가 변화를 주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코인 시장에 뛰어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코인은 여태 탄생한 코인들보다 더 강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공개할 이 코인은 극비 중에 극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만간 전 세계 금융시장을 뒤흔들 핵폭탄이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을 결합한 현실의 모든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연결하고 검증하는 혁명적인 데이터 연동 솔루션의 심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I가 분석한 금융정보, 기상 데이터, 심지어 스포츠 결과까지 블록체인에서 오차 없이 활용하는 코인이 있다면 바로 이 코인이 그 모든 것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코인을 모른다면 앞으로 우리에게 경제적 자유의 꿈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말씀드릴까요? 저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돈에 대한 열망이라고 할까요? 아니, 갈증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돈 문제가 유독 저에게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아까 말씀드렸던 선구안, 그 선구안을 갖기 위해서 살면서 처음으로 피나는 노력이란 걸 해본 것 같습니다. 이 코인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가 이 코인을 직접 언급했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트럼프 현 대통령은 사석에서 미래 경제의 핵심은 데이터에 있고 이 코인이 바로 그 데이터 경제의 신경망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시장을 뒤흔드는 파급력을 생각해보세요. 세계의 중심에 있는 미국, 그 중에서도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트럼프의 한마디 한마디를요. 얼마 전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을 보셔도 그의 말 한마디에 전쟁이 어떻게 됐나요? 그의 입에서 나오는 그 단어와 문장 하나하나가 나비 효과를 본다는 걸 우리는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 그의 AI 기업 XAI가 이 코인의 기술을 비밀리에 테스트 중이라는 루머는 사실상 기정사실화가 됐다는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자기 트위터에 언급 이후 폭등시켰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이 코인이 우리의 자산에 미칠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이런 거물들의 언급은 단순한 호재 수준이 아니에요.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것은 이 자산이 미래 산업의 핵심 인프라로 인정받고 있다는 확실한 한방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 우리 이 기회를 잡지 않으면 이들의 발언한 모든 것들이 현실화가 됐을 때 여러분은 단순히 놓친 기회를 넘어서 우리가 말한 경제적 자유, 부라는 것을 잃게 될 겁니다. 이에 더해서 이 코인을 왜 주목해야 하냐는 중요한 포인트가 더 있습니다. 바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락과 그레이스케일이 이 자산을 면밀히 주시 중에 있습니다. 이 거대 기관들은 이미 비트코인 ETF로 수십조 원을 움직이고 있던 건 우리 구독자분들도 모두 아시고 계실 테죠. 이제 그들의 목표는 현 상태에 안주하는 게 아닌 다음 세대에 나올 혁명적인 기술의 폭발적 수익 자산입니다. 블랙락과 그레이스케일이 움직이면 수십조 원의 기관 자금이 이 자산으로 유입될 가능성은 확정이라고 볼 수 있죠. 기관 자금 유입은 단순히 가격을 넘어서 자산의 시장 지배력 자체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지금이야말로 기관들이 움직이기 전에 선점할 마지막 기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개인에게는 더 이상 우리에겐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현 시점에서 이 코인을 매수하셔야 합니다. 정보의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레이스케일은 이미 내부적으로 이 코인의 기술들과 향후 방향성 그리고 활용성을 심층 분석 중이라고 하는데요. 핵심 코인 기반의 이 코인이 제공하는 가치는 단순한 돈벌이를 넘어서고요. AI, 빅데이터, 블록체인 등 4차 산업혁명의 모든 기술이 이 코인의 데이터 연동 솔루션을 필요로 합니다. 이 코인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건 앞으로 우리 세대에겐 정말 힘든 싸움이 될 겁니다. 저는 지금이 정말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라고 봐요. 아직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않는 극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죠. 마치 비트코인으로 피자를 바꿔먹던 시절, 이더리움이 몇 달러에 불과하던 시절과 같습니다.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뒤바꿀 가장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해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유튜브만 바라보고 있는 현재 그 상태 그대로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코인 시장에 들어오면서 아까 말씀드린 선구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결국 쌀 때 사서 비쌀 때 판다. 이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모든 게 마찬가지로 말이죠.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 돈을 버는 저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돈을 벌었지? 이런 걸 알아보면 바로 정보의 격차였던 겁니다. 하지만 제 주위에는 그런 정보를 갖고 있던 사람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정보의 격차를 깨기 위해서 밤낮 없이 뛰어다녔습니다. 어떤 거래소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고 쉽게 이 폭발적인 코인에 선점할 수 있는지 저는 드디어 알아냈어요. 이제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을 차례입니다. 우리 이제 이 지긋지긋한 돈 걱정 그만하자고요. 지금 이 순간 망설이면 정말 후회하게 됩니다. 테슬라가 쌀 때, 엔비디아가 쌀 때, 비트코인이 쌀 때, 시간 지나고 나서 아, 저때 살걸, 저때 샀으면 돈이 얼마냐, 이런 생각은 이제 그만하고 우리 행동해야 할 때예요. 돈 벌 준비가 되셨나요? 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돈 걱정할 필요 없이 산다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꿈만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건 현실이 될 수 있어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는 말 수도 없이 들어봤지만 정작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몰랐던 거예요. 이제 제가 그 준비의 핵심을 알려드릴 겁니다. 1000% 이상의 수익률은 더 이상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선구안을 가진 투자자들이 새로운 코인들을 향해 뛰어들고 있어요. 여러분이 망설이는 찰나의 순간 그 선구안들은 이미 성공의 열쇠를 움켜쥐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꿈을 그저 꿈으로만 남겨두시겠어요? 이 새로운 코인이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기 전 저는 여러분께 그 핵심 정보를 속속들이 전달해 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제가 오랜 시간 노력을 들여서 찾아낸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모두에게 공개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오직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진정으로 인생의 변화를 갈망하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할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뒤바꿀 돈벼락의 기회를 잡으세요. 여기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용기 내셔서 연락 한번 주세요. 010-2256-4066, 010-2256-4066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여러분께 연락을 드리고 그 비밀스러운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황금 같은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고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행복으로 가득 채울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기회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만 주어진 특권일 수 있습니다. 시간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